자, 반갑습니다. 란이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건 당연히 여러분들 쿠인쿠츠가 나와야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도쿄구울 세계관부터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뭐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이 도쿄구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인간과 구울, 구울과 인간의 오랫동안의 전쟁이 계속 되어왔습니다. 자, 이 전쟁에 발발한 이유가 인간들은 뭐 고기도 먹고 소도 먹고 양도 먹고 발도 먹고 양말도 먹고 튀겨서 장어도 먹고 계란도 먹고 밥도 먹고 쌀도 먹고 똥도 먹고 다 먹잖아요. 근데 이 구울 자식들은 편식이 너무 심해. 삼백 원짜리 자판기 커피, 그리고 인간들 또는 자기의 동족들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편식쟁이들인데요. 특히나 이 맥심 커피 같은 거는 잘 먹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인간에 비해서는 이 맛이 뒤떨어지고 중요하게 알씨세포 같은 거를 많이 많이 모으지 못한다고 해요. 이 사 대 영양소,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F, 그리고 철분, 칼슘, 마그네슘, 기타 등등 모든 영양소가 가득 한가득 있는 닌겐. 와, 정말 이거 하나면은 비타민제 하나 안 먹어도 되겠는걸? 그만큼 모든 영양소가 가득한 인간을 먹어야 살 수가 있었습니다. 굴도 먹긴 하는데 굴은 먹으면은 되게 비리고 어, 맛도 좀 역겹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 소화가 된다는 것 자체로도 이 식용이 가능하다는 거. 인간 음식은 구울도 먹으면 토합니다. 억지로 먹으려고 하면은 똥도 안 나오고. 여튼 그렇게 해서 이 인간하고 구울하고 전쟁이 발발된 거고요. 인간과 다르게 열 배나 강한 신체력 그리고 재생력을 가지고 있고 몸에는 이 카구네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인간들이 웬만하면은 더 되게 불리한 싸움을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울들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인간들은 일반적인 무기로도 구울들이 잘 죽지도 않고 그리고 적금전을 해도 구울보다 열 배나 약하니까 만나버리면 죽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구울들은 이렇게 막 카구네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쿠인쿠츠다. 그래서 이 구울들을 대항하기 위해 만드는 무기가 이 쿠인케라는 무기인데요. 어, 대표적인 쿠인케 무기가 이 C카타나가 있죠. 사실 이 원작에서 이 C카타나는 사용자에 따라서 정말 가타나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도쿄구울 세계관에서 이 C카타나를 얻었으면은 그거는 식칼만도 못한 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 따까리 구울들은 그냥 옆에서 막 총 맞고 쓰러지거나 아니면은 뭐 대포 맞고 쓰러지는 역할, 그런 따까리 구울들은 C카타나로 쓰이는데 예를 들어서 이 노로가 특이한 카구네들을 가진 애들은 예쁜 무기로 만들어지게 돼요. 여기에 어떤 한 명의 <laughs> 구울의 영혼이 좀 들어가 있겠죠. 개꿀. 어, 아 갑자기 뭐 무기 쓰기 껄끄러워지는데? 여기 안에 지금 구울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전쟁이 이어지다 보니까 사실 인간이 불리한 게 맞아요. 무기가 있다고 해도 신체적 능력이 구울에 비해서 약하니까. 그래서 만든 게 이 쿠인쿠스 집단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인간하고 구울의 이 반반을 섞은 이 청안의 구울들, 한쪽 눈은 인간, 한쪽 눈은 구울, 그런 식으로 이제 쿠인쿠스 집단을 만들었는데 사실 이 씨씨지 측에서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진 않았다고 합니다. 구울들이니까요. 결국엔 이 수술을 받은 사람들은 구울의 본능이 더 강하다고 해요. 그래서 뭐 거의 구울로 취급받던 그런 시절도 있었다고 합니다. 여튼 이 쿠인쿠스들은 카구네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 쿠인케도 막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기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이제 원작에서는 막 엄청 사기적인 힘을 나타내진 않았지만 이거는 뭐 작가의 마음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자체가 뭐 그냥 흘겨 들으면은 굉장히 사기적인 힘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집단이죠. 인간하고 구울하고 싸워. 그러다가 어 막 전투 끝나면은 인간들 항상 응급실에서 링겔 꽂고 <laughs> 누워있고, 구울들은 뭐 인간 같은 거 피만 한 잔 마시면은 벌떡 일어나 카구네 바로 써버려. 장단점을 보완한 멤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튼간에 설명은 끝났고, 이 쿠인쿠스가 이 로구울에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G키를 이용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먼저 사용하기 전에 여기 상점 여기 위쪽으로 가서 여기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사사키 하이세 기억상실증에 걸린 카네키켄이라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기억이 돌아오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사키 하이세, 즉 카네키켄은 일부러 기억을 잃은 척 구라를 까고 식사를 하기 위해 구울을 사냥해서 허기를 채우려고 기억상실증에 걸린 척을 한 게 아닐까 의심됩니다. 이 하이세 사사키, 사사키 하이세. 그리고 두 번째, 우리에 쿠키 프레임 개방. 이게 에프 원, 에프 투가 이 프레임이라고 해요. 이거를 개방할수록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는데 이 작중에서 프레임 개방을 에프 포까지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츠키 토오루, 토오루 무츠키 이렇게 돼 있네. 한글 이름이랑 좀 틀리네요. 반대로 돼 있네요. 이 토오루 무츠키는 알씨세포를 완전히 제어하고 있고 스즈야 지조 알죠? 예, 그 스즈야 지조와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에프 원, 에프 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코 요네바야시, 애니에서 굉장히 작은 모습으로 작은 여자아이로 나오는데요. 파괴력 측면에서는 가장 강력한 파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노로를 반토막 낼 정도의 강력한 파괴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친구고요. 카구네 크기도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나온 게 긴시 시라즈. 다른 애들하고 특이한 점은 원거리 쿠인케를 사용하고, 가장 특징은 쿠인쿠스 팀에서 가장 먼저 뒤진 게 특징입니다. 먼저 하늘나라로 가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다섯 마리의, 아 다섯 마리가 아니라 다섯 명의 쿠인쿠스 무기가 나왔는데요. 무기를 사면서 주의사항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 이 무기를 사시면은 알씨가 초기화 된다는 거, 그리고 자신이 끼고 있는 쿠인케는 바꿔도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가격은 전부 다 일억 엔으로 지금 통일이 돼 있고요. 스킬은 이 G키를 누르면 사용이 가능하고, 특이한 점이라면은 아라타를 끼면서 이, 이 쿠인쿠스 스킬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사실 이 스킬만 봤을 때는 굉장히 구데기예요, 구데기. 예, 모든 스킬이 사실상 거의 다 구데기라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자, 아라타를 끼면 피가 이렇게 계속 빠지죠? 여기서 이 G키를 누르면은 피가 순식간에 회복이 됩니다. 나중에 에프 투, 에프 쓰리, 에프 포까지 나오면은 뭐 더 좋은 좋은 스킬이 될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큰 기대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에프 투가 되기 위해서는 이 알씨가 이백만이 필요합니다. 이거 나중에도 알씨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어, 에프 쓰리, 에프 포까지 가려면은 아마도 그때는 뭐 또 천만 알씨를 요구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네요. 자, 그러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모든 쿠인쿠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 하겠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